노말 고양이 공략입니다. 아, 샷 멈추세요. 살짝 이동합니다. 지금 앞에 거 닫기 전에 이동합니다. 그리고 샷 시작합니다. 오른쪽에 나오는 있죠? 바로 잡아줍니다. 그리고 바로 왼쪽으로 빠지고요. 왼쪽에 잡아줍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바로 잡아주고요. 바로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오른쪽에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왼쪽으로 이동합니다. 왼쪽에 잡아주고, 그 다음에 가운데 가서 얘를 잡아주고, 위로 올라간 다음에 다시 아래로 내려오면서 얘 잡아줍니다. 그리고 가운데 있는 애 얘 잡아주고, 위로 올라가서 아이템 한번 회수해주고, 그리고 내려가서 왼쪽에 잡아줍니다. 그리고 왼쪽에도 잡아주고, 자, 샷 멈춥니다. 여기서 다시 얘가 왼쪽으로 들어간 탄이 있을 때 이렇게 긁어주면서 이동해줍니다. 다시 빠지고 고양이 나옵니다. 첫 번째는 길 따라가고요. 두 번째는 탄 전체를 다 본다는 느낌으로 피해야 됩니다. 여기선 영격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딜할 때는 고속이랑 저속을 계속 섞어줘야 딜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고속 저속 해야 딜이 다 들어갑니다. 애들 다 조준탄 쏘고요. 이상한 알갱이들이 굉장히 위험합니다. 거의 스치면 죽어요. 웬만하면 멀리 떨어진 상태로 피해야 됩니다. 이것 봐. 자, 파란색 탄 긁어주면서 오른쪽으로 살짝살짝 이동합니다. 하얀 알갱이 있으면은 조심하고요. 이때 빨리 이동합니다. 이때 하얀 알갱이 있으면 이렇게 바로 죽는 거예요. 자, 하얀 알갱이 조심하면서 삿 중지하고 왼쪽에 들어간 거 있을 때 이렇게 딜해줍니다. 자, 샷 멈춘 다음에 왼쪽으로 빠지고 다시 딜하면서 왼쪽으로 갑니다. 여기서 다시 샷 멈춰요. 지금 이동. 지금.
지금. 자, 여기서 대화창 바로 넘기지 말고 한 장 한 장 넘겨요. 고양이 나오면 저속 이동으로 바꾸고 하나 넘기면서 고양이 변신할 때 이렇게 손 나오는 위치에 위치해줍니다. 자, 이동하고 두 번째 초록색 탄이 소환될 때 위쪽으로 살짝 움직여줍니다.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면 바로 아래로 따라 내려가고요. 마찬가지로 초록색 나오면 위로 움직입니다. 다시 딜하고 자, 위에서 대기합니다. 유령들 어느 정도 가까이 오면은 아래로 내려와서 고속샷으로 전체적으로 처리해줍니다. 탑 뭉치면은 저속으로 바꿔서 오린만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. 바로 위로 이동합니다. 오린 머리 위로 이동하게끔 위치하고 애들 터질 때 위로 살짝살짝 움직이세요. 집중해야 됩니다. 이때 죽기 정말 좋습니다. 아니 이건 뭐야? 이러면 안 돼요. 보스랑 부딪히면 캐릭터는 죽습니다. 보스랑 부딪히면 안 됩니다. 여기서 유령도 데미지 판정이 있기 때문에 유령도 같이 피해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영격 있으면 영격 쓰세요 그냥. 이거 사실 피하는 거 무리입니다. 한 가지 팁은 노말 모드에서는 이렇게 한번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면은 피할 수 있기는 해요. 근데 하드부터는 약간 정신없습니다. 자, 이거는 유령들 뭉쳐오는 거 한 번 한 번씩 피해주는데 그 우추오 첫 번째 스펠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유령 오는 거 확인하고 이동합니다. 자, 유령 오고 있죠? 이동합니다. 죽죠? 영격 쓰세요. 이것도 영격 쓰면 정말 좋아요. 오린이 피통이 굉장히 약한데 때리기가 쉽지 않아요. 근데 저 유령들도 오린이랑 피통을 공유합니다.
유령을 격파해도 오린피가 달아요. 근데 뭐 많이 달진 않으니까 웬만하면 영격 쓰세요. 아니면 밑에서 이렇게 깔짝대다가 유령 가까이 오면 굉장히 위험하니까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. 이렇게 격파.